안녕하세요. 로이파파입니다. 이날은 아침 일찍 로이랑 같이 화성의 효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침 새벽에 일어난 로이는 사실 뜬 눈으로 거의 뭐 아빠 때문에 질질질 같이 유모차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어, 이날 날씨가 참 좋았어요. 아침에 이런 경기장을 로이가 본다는 게 참 뭐라 해야 될까요? 어, 다른 날보다는 좀 다르게 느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어서 저도 무척 긴장을 했고요. 로이는 사실 오늘 하프 마라톤 대회를 나간다는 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을 거예요. 항상 아빠랑 거의 한 십 킬로미터를 훈련하거나 대회를 했기 때문에 이날이 <laughs> 저에게 이십일 킬로미터 첫 도전이었는데, 어, 정말, 어, 참 여러 생각이 많이 들 정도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음, 도착해서 이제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어, 저희가 몸풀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로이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거의 지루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좀 상황을 좀, 어, 지루하지 않게 만들려면 저희 방법들이 좀 필요했어요. 대회 시작하기 한 삼십 분 전에 몸을 좀 가볍게 풀기 위해서 근처에 있는 그 산천, 산천을 따라서 조금씩 이렇게 걷기도 했고요. 어, 생각보다 날씨가 아침에는 참 좋아서 로이도 둘러보기에 참 좋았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어, 또 이 대회는 참 재미있게도 앞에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것들이 경기장 안에서 체험하고 또 둘러볼 수 있게 자유롭게 사진 찍을 수도 있게 되었는데, 로이가 아무래도 이런 큰 대회에 올 때마다 아직은 그 위압감을 좀 받게 돼서 그런지 참 신기하고 여러 가지를 좀 물어보게 되는데, 전 이때가 참 좋더라고요. 그 로이가 항상 이런 경험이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저도 이런 대회를 많이 나가보지 않아서 그런지 로이랑 같이 거의 신기하게 쳐다보고, 어, 또 구급차를 한참 좋아하는 로이는 구급차나 경찰 아저씨를 많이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달릴 때나 또는 구경할 때 한참을 좀 유심히 지켜보더라고요. 그게 참 좋았습니다.
구급차 안에 누가 있는지 아주 유심히 지켜보고 또 지켜보고, 어, 로이도 아마 이렇게 사람이 많은 데를 에버랜드 말고는 가보질, 또 경험하지 못해봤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참 좋은 경험이 되지 않나 싶었어요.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희 크루 와이티알씨 선배분들하고 어, 각자 이제 하프 마라톤 도전하신 분도 있고 또 십 킬로미터 도전하신 분도 계셔서 같이 로이랑 같이 인사도 하고, 이날 사실 이제 로이를 처음 보는 선배분들이 많으셔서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게 참 좋았고, 아마 로이는 아빠가 항상 입고 있는 이 분홍 색깔, 어, 크루티를 보고 좀 이상하다 생각했을 텐데, 어, 이렇게 또 함께 다 같이 있는 분홍 색깔 티를 보면 아마 로이도 좀, 어, 그런 공동체 활동에 있어서 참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항상 대회 시작하기 전에 이때가 가장 제일 긴장되는데 또 한 시간가량을 로이가 한참을 또 기다려줘야 되기 때문에 간식 그리고 물, 어, 로이가 좋아하는 음악 여러 가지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로이한테 항상 물어봅니다. 뭐 먹을 거야? 뭐 하고 싶어? 뭐 듣고 싶어? 어, 로이에게 항상 계속 묻고 또 묻고 체크하고 하는데, 이날은 제가 조금 그 실수했던 게 물을 그 젖병을 가져왔는데 젖병을 제대로 닫지 않아가지고 물이 콸콸콸 네, 로이 바지에 좀 흘렸습니다. 근데 또 한 시간 이상을 달려야 되기 때문에 금방 마른다고 하면서 잘 달래서 네, 어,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보시다시피 네, 그냥 가자, 어, 괜찮아 하면서 네, 아, 참 저런 실수를 또 가끔씩 하게 됩니다.
자, 스타트 버튼 쪽으로 하프를 한번 소개할 때마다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하프 도전해보는 거야. 화이팅 한번 해줘. 화이팅! 엄마 이따 만나요.
자, 여러분 오늘 터치 버튼을 누르실 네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안녕.
자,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페이스메이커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페이스메이커들 화이팅! 네. 자, 이제 오른손 높이 들고 네 여러분과 함께 카운트다운하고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프 오른손 높이 들어주세요. 함께 카운트다운합니다. 다 같이 오. 오 분 뒤에 출발합니다. 소리가 너무 작아. 다시 한번 오, 사, 삼, 이, 일. 하프 출발!
네, 드디어 이제 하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십 킬로미터만 해봤지 로이랑 같이 이십일 킬로미터를 나갈 생각을, 어, 이렇게 무턱대고 왜 했을까? 순간 그 이날, 어, 거의 후반부 때 좀 생각을 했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어, 로이랑 같이 대회를 나갈 때마다 가장 제일 좋아하는 점이 이 시작할 때입니다. 어, 로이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어주고, 그리고 제가 또 많은 사람들하고 속해서 로이랑 같이 뛰고 있다라는 그 순간을 좀 기억하고 같이 뛴다라는 것만으로도 참 얼마나 로이한테 주는 생각이나 경험이 많을지 좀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화성이라는 도시를 자주 가보지 않았고 또 코스도 분석도 못했고 또 그냥 무작정 그냥 제 의지와, 어, 자신을 믿고 또 로이랑 같이 함께 꿋꿋하게 걷지 않고 뛸 수 있을 거다라는 거 생각 하나로 이렇게 뛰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어, 많은 분들이 참 도전하시는 걸 이렇게 보면서 어? 야, 진짜 대단하다. 정말 이렇게 열심히 훈련하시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이날 로이랑 한참을 이제 이 스타트 일 킬로미터 구간을 시작하면서, 어, 좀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페이스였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목표는 아무래도 이제 처음 이제 하프 로이랑 뛰는 거니까 완주를 일단 생각을 했고, 그리고 조금 욕심을 내본다면 두 시간 이내, 한 한 시간 오십 분짜리는 좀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제 스스로의 어떤 생각이 있었는데, 어, 생각보다 야, 네, 쉽지 않았습니다. 어, 다 끝나서 생각해보지만 페이스 조절이 참 중요했던 것 같아요. 어, 대회에 나가면은 저도 모르게 이 분위기에 휩쓸려서 저도 모르는 그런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나올 때가 있는데, 이때 일 킬로미터에 사 분 이십구 초. 어휴, 제가 거의 무슨 혼자 사 분대 뛰어도 쉽지 않은데 로이를 데리고서 사 분 페이스로 유지를 했다는 게 조금 저에게 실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일 킬로미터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십 킬로미터대까지, 어, 사 분 오십 초 페이스로 쭉 밀고 나갔는데, 어, 이때 조금만 페이스 조절을 선배님들 말 듣고 오 분대로 좀 밀었다면 후반부에 이렇게 쭉 밀고서 좀 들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지금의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때 참 좋았어요. 그 날씨도 참 좋았고 무엇보다도 그렇게 옆에서 응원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저도 모르게 <laughs> 아무래도 사 분 페이스를 계속 좀 밀고 나가는 그런 힘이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날 노래는 로이가 좋아하는 것보단 인트로 시작점에 뭔가 힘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같이 어, 화이팅 하자라는 거에서 이제 노래 선곡을 제가 했었고요. 어, 로이가 좋아하는 노래들은 이제 중반에서 후반에서 좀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이 노래는 제가 좀 운동할 때 자주 듣는 노래인데 버터플라이의 그 전영호 님이 불러주신 네, 노래입니다. 사실 이 노래 가사를 잘 들여다보면 이게 원래 그 만화 주제곡인데, 아, 진짜 운동할 때 들으면 거의 뭐 동기부여가 아주 그냥 그 엔돌핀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질 정도로 참 듣기 참 좋은 노래인데요. 어, 이 노래를 제가 예전에 로이랑 작년에 강릉, 어, 가족여행 갔을 때, 어, 아내 로이 자고 있을 때 항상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경기장 가서 혼자 트랙에서 운동을 하는데, 어, 신기하게 선수들이 이 노래 들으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좀 뛰었던 거 기억이 납니다. 저렇게 이제 디제이분들도 이렇게, 어, 시작점과 피니시점에 좀 힘을 주고자 디제이분들의 그런 어떤 좋은 얘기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로이야, 이때 어땠어? 이거 하나 또 하나 또 할 때 어땠어?
어, 좋았죠.
아, 좋았어? 뭐가 좋았어?
아, 뛰어.
뛰어서?
어.
이때, 어, 경찰 아저씨 저렇게 오른쪽에 계시잖아. 그지? 경찰 아저씨도 만나고, 그리고 앞에 차들도 이렇게 멈춰 있었는데, 로이는 어땠어? 좋았어? 그랬구나.
기, 미안하잖아, 여기.
응?
사진 있는데 여, 여기 미안하잖아.
아, 그렇구나. 이때 로이는 뛸 때 어떤 느낌이었어?
어, 네, 걸어요.
걷고 싶었어? 그래? 아빠랑 같이, 어.
어디지? 아담, 아담, 아담,
응? 아, 사람들이 많아? 어. 그 앞에 경찰도 있었잖아. 경찰 아저씨.
어, 저기 있다.
어땠어? 어. 경찰 아저씨 있으니까 어때? 응.
자,
음. 아저씨한테 안녕하세요 했었지?
음, 안녕하세요.
맞아. 안녕하세요.
돈 줄래요?
<laughs> 어, 오른쪽에 사람도 열심히 뛰잖아. 로이도 열심히 뛰고 싶었어?
잠깐만.
어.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우리 이날 화성효마라톤 나왔었잖아. 그래서 우리 화성 시내 핫도핫도를 했었던 거 기억나?
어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맞아.
어,
여기 한참 이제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데 저기 경찰 아저씨 또 있었잖아.
어,
그리고 어, 저 앞에 경찰 아저씨 보여?
저기? 어,
어. 오른쪽에 소방관 아저씨한테 우리 인사했던 거 기억나?
응.
소방관 아저씨 안녕하세요 하면서 어, 로이죠 하면서 인사했잖아.
안녕하세요. 아, 아, 나 맞다, 맞다,
어? 와, 경찰 아저씨 많다.
안녕하세요. 이름이래요.
네. <laughs> 반가워요. 오른쪽 봐봐. 일일구. 그지?
일이구.
화성 소방서. 와. 일일구 선생님들.
나나나, 어디 가던 거야?
어. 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네. 이때 어, 선생님들하고 인사했잖아.
오,
화이팅!
우와, 많이 나왔다, 많이.
그래서 안녕하세요. 어, 많이 계셨지? 그래서 로이 인사했던 거 기억나? 재밌었지?
잠깐만,
어, 선생님들하고 인사해서 너무 좋았지, 로이도.
잠깐만.
음.
그치, 저기, 아프다는 건가?
음. 음. 어? 뭐라고?
아프다는 건가? 이제 지구가,
음. 음.
우리 지구가, 동그랗게 지구가 우지지지 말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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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동그랗게 지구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음. 아, 우리가 여기 이제 그 화성 근 여기 도시 밀집된 도시를 지나서 우리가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길이었잖아. 기억나?
어,
맞아. 하나도 하도 했었지? 어, 우리가 다리 지나가는데? 다리 봤었어?
어?
어.
여기, 어,
그리고 여기 기억나? 여기 이제는 어, 아빠가 로이 영상 찍어준다고 고프로 가져갔는데 고프로가 고장이 나서 그런지 영상을 다 못 찍었어. 그래서 여기가 아빠는 좀 힘들었던 길이야. 그리고 여기 유일하게 경찰 아저씨 어, 두 명이 서 계셨지?
어, 저기 있다.
어.
잠깐만.
헉! 로이 인사했잖아, 여기서. 안녕하세요 했었지? 안녕 해서 인사해 주시고. 한번 인사해드렸어야지.
아닌데요.
음. 이날 우리가 좀 더웠어. 오월이었는데도 해가 아주 쨍쨍하게 있었어. 그리고 저기 선생님 앞에 풍선 보여? 풍선? 헉, 와. 그리고 아빠가 영상을 또 잘못 누르는 바람에 엄청 빠르게 찍힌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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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사람들이 엄청 빨리 지나가는 거야.
빨라. 빨라, 빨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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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laughs>
어. 로이도 이때 이렇게 뛰었어? 기억나?
뭐 잘 안 되나?
어? 잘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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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엄청 빠르지? 이때 우리가 뛸 때 사람들이 옆에서 화이팅! 로이 화이팅! 해줬지. 기억나?
잠깐만.
어땠어, 이때?
빨라. 드디어 빨랐어.
엄청 빨랐지?
어, 또 빨라.
음, 로이야, 저 앞에 사람들 많이 오는 거 보고 어땠어? <gasps> 와, 삼촌이랑 인사했었지? 그지? 어. 삼촌 안녕하세요 하고서 어, 하트 하트 했었지?
빨라, 빨라. 빨라.
이때가 이제, 어, 그랬어.
전쟁했다, 노이가. 노이가 천천히 가려는데.
음, 반환점 돌고, 여기가 이제 화성 경기장 들어가는 마지막 피니시 구간 얼마 안 남은 데였어.
어? 여기, 여기 뭐야?
근데 이때 아빠가 좀 많이 힘들었다?
아, 나, 나, 나. 엄마.
그리고 마지막이야. 여기 기억나?
응.
로이 기억이 어떻게 나?
뭐?
여기, 여기서 로이 잤어.
뭐?
봐봐, 로이 자고 있지? 어때? 한번 봐봐. 말 한마디 해줘.
고맙습니다.
아, 박수! 아, 성공! 아, 이때 진짜 아빠 너무 즐거웠어. 고마워, 로이야.
어. 안녕. 한 번 더 해볼까?